나한테 더 할 말 없어?
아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했어.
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니까 속이 후련해?
아니, 후련하진 않지. 듣는 사람이 아직 안 풀렸는데.
난 지금 너무 화가 나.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너는 이런 상황에서 나는 사과를 했으니까 여기까지, 그 다음은 상대방의 몫이지 뭐 이렇게 생각해? 넌 사과를 했으니까 거기까지고 그 다음은 내 몫이야. 지금 내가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야?
내가 예민해서 너한테 너무 큰 상처를 준 것 같아. 근데 난 이걸 변명하고 싶지가 않아. 네가 느꼈던 것처럼 내가 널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근데 난 그거에 대해서 변명하고 싶지가 않아. 그냥 너무 힘들어.
근데 네가 지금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난 더 할 말이 없어. 아까 내가, 내가 더 할 말 있냐고 물어봤을 때 난 더 할 말 없다. 내가 예민해서 그런 것 같다. 그럼 내가 거기다 대고 무슨 말을 더 해? 아, 내가 이렇게 감정적으로 얘기하는 거 처음 아니야?
있었어.
있었어?
어. 예전에 그랬긴 했는데 뭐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.
그래. 네가 그냥 같이 일하는 동료였으면은 네가 그런 식으로 말했을 때 나도 뭐 괜찮다 하고 넘어갈 수 있어. 그 다음부터 사적으로 엮이지 않으면 되니까. 근데 우리 그런 사이는 아니잖아.
너가 나한테 되게 특별한 존재인 만큼 네가 나한테 했던 말들이 더 큰 상처로 되는 것 같아. 그리고 너가 나한테 소중한 만큼 나한텐 나도 되게 소중하거든. 너 예민하다고 네 동료 막대하고 그러지 마. 그리고 작업할 때 너만 예민한 거 아니야. 나도 이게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 내 의견 하나하나 낼 때도 어떻게 하면 이게 더 잘 될지 그거 생각하면서 얘기해. 모르겠다. 나는 내가 예민할 때도 너 막대한 적 없는 것 같은데 너한테 난 너무 쉬운 사람인 것 같네.
맞아. 내가 편한 거랑 쉬운 거랑 구별을 못했어. 나는 지금 이 상황이 너무 힘들어. 지금 굳이 이게 아니더라도 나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모든 상황들이랑 그리고 너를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상황조차도 그냥 너무 힘들어. 아니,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, 이걸.
뭐라고?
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, 내가 뭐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. 근데 네가 내 옆에 없다는 게 제일 힘들겠지.
그래.
그냥 진짜 힘들 때 그냥 애가 엄마한테 칭얼거리듯이 나도 내가 비빌 언덕이 필요해서 그 비밀 언덕이 너라서 내가 받았던 모든 스트레스가 그냥 다 너한테 갔나 봐. 나는 내 스스로 열등감을 잘 느껴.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. 아니, 오히려 어렸을 때는 조금 더 외향적이어서 동네 친구들 다 데리고 다니고 그냥 그랬었던 것 같거든. 근데 언제부턴가 사람 만나는 게 힘들고 자꾸 회피하게 되고 자꾸 남이랑 비교하게 되고, 근데 나는 남이랑 비교당하는 거 싫어하고 질투하고 그렇게 자존심만 세져가지고 진심으로 사과하는 걸 못하게 된 것 같아. 결국 뭐 내가 싼 똥 내가 치우기 싫다는 거지 뭐.
그랬구나. 정말 자기 잘못 인정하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그래도 말해줘서 고마워.
뭐가?
네가 자존심 세서 제대로 사과를 못했다는 얘기 해줘가지고.
남자친구가 로봇 같아서 미안해.
그러게 말이야. 으, 진짜.
나 진심으로 속상하게 해서 미안해.
고마워. 나도 아까는 너무 속상해서 사과 진심으로 못 받아서 미안해. 하, 진심으로 말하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그래도 우리가 서로에게 진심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상대라서 다행이야.
맞아.
누군가에게 뭔가를 진심으로 말하는 게 너무 어려운데 우리는 서로를 그걸 들어줄 수 있는 존재잖아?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진심으로 말하는 건 너무 어렵지만 한번 해보자고.
내가 좋아, 박보검이 좋아?
뭐? 야, 당연히 네가 좋지.
아, 말은 그렇게 하겠지.
야, 너 혹시 어제 여기서 보검이 사진 봐서 그래?
보검이? 나 진짜 어제 화가 나가지고 잠도 못 잤어, 새벽 두 시까지.
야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나는 지금 진심으로 사과하는 연습을 해보자고 한 거였는데 너 지금 네 속에 있는 얘기 하는 거야?
아, 그래. 뭔가 너를 나눠 갖는 기분이었다고. 야, 어떤 연예인이 그러는데 자기 남편이랑 스킨십 할 때 막 소지섭 생각하고 막.
아, <laughs> 야, 나 안 그래.
아이,
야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아, 그래도 우리 얘기해보길 잘했다.
그래, 맞아. 이렇게 얘기 안 했으면 너도 꽁에 있고 나도 꽁에 있고 그랬을 텐데.
<laughs> 난 네가 제일 좋아.
<laughs> 아이씨고 그러시겠지. 박보검은 현실 세계엔 없으니까요. 그래도 현실 세계에선 내가 일 등이라서 다행이네.
음. 야, 우리 냉전 중인데 손 잡으면 안 되는 거 몰라?
뭐래, 지가 잡아놓고.
<laughs> 아, 그래도 네가 질투해주니까 좋다.
나도.